네, 탬탬버린 뭐 시켰어? 탬탬버린?
덮밥.
무슨 덮밥인데?
마요.
마요 무슨 마요 덮밥인데?
마요. 뭘까요?
너 혹시 맨밥에 마요네즈 비벼 먹는 건 아닐 거 아니야?
뭘까요?
치킨 마요.
뭘까요?
참치 마요.
정답은 치킨 마요.
<laughs> 왜 틀린 것처럼 반응을 해?
아니 잠깐 나 태명 올라올라 그래. 아씨.
햄염 찬 거 같은데 지금 저기?
약간 열받는데? 머리가 뜨거워.
호치. 기다려 기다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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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저 화장실 좀 갔다 왔습니다.
레트님 자리 비우면 어떡해요?
네?
스페셜 위크 떴잖아요.
왜? 못, 못 떴는데.
자리를 비웠으면 비웠다고 말을 하고 가야지.
아, 아, 저, 아, 그 사이에 떴어 뭐가?
아, 스페셜 위크 떴잖아요. 아이씨.
가자.
어, 오케이. 가자.
나 너무 멀어 얘들아.
가자. 발소리다?
잠깐만.
네? 오케이, 오케이. 어, 레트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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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트야, 나야!
어, 뭐야? 아, 나 누나, 나 누나 밤에 돌아왔어. 아, 미친.
레트야, 한 명이잖아. 우리가 닦았어! 오늘 하루 펩시제로 조금만 마시겠습니다.
펩시 제로라니. 이분 금연, 아 아니 금탄산 끊으셨나요?
<laughs> 탄산 안 먹는다고 한 지 얼마 안 됐다고? 죄송한데 사 주예요, 사 주. 웃기는 놈 있네 저거. 사 주면 얼마 안 됐다고? 와, 너무하다 너무해. 이십 년 넘게 몸을 혹사시켜놓고 사 주 참은 건 짧은 거라고? 그렇게 따지면 저 아무것도 못 먹어요. 몰라, 그냥 이렇게 살래.
다 왔어! 다 들어왔어! 다 들어왔어!
나 들었어! 마지막! 와! 와! 와, 말이 안 됐어.
다 들어왔어? 우리 세 명 다 들어왔어?
와, 잠깐만. 나 진짜 개 억까날 뻔했어. 아니, 이게.
아니, 세 명 다 들어왔어? 김점례 들어왔어?
나이스 나이스! 다 들었어 다 들었어!
김점례?
됐어, 됐어, 들어왔으면 됐어, 들어왔으면 됐어.
다 들었어 다 들었어!
다 들어왔어, 우리.
Nice!
와, 좋았다.
Nice!
아니, 우리, 우리 결승 세 명 다 가보자, 한번.
아!
그러면, 이번에.
Nice nice nice!
와, 억간 줄 알았는데 억까였어.
지금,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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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오.
이거 킹기다, 이거 킹기다!
오.
킹, 킹기다.
어, 잠깐만. 우리 한 명 없어? <laughs> 아니, 잠 잠깐만.
아니, 없다고?
아니 아니 있어 있어 있어. 나 있어 있어.
아니, 마음속에서 웃어!
아, 또 변신했어, 옆에서?
웃어! 웃어! 더 웃으라고!
변신하고 또 올라온 척하고 있어, 또?
아니, 더, 더 웃으라고!
진짜 변신 커영 원툴.
또 죽었어?
아, 나 근데 나
아니, 더
아.
진짜 들어갈 수 있었는데.
격렬하게 웃어.
뭐 그런. 그제 레트님 세 판 연속 영딜은 그냥 게임 안 한 거 아니에요?
아, 자리가 이상해.
레트는 좀 심하긴 하네.
조금 그렇긴 해.
조금?
탬탬버린한테 저거 주자.
조금?
많이 그렇긴 해.
많이 그렇긴 해.
아니 게임을 안 해버리는데? 이럴 거면 우리 배틀그라운드 왜 불렀어?
이번부터 제대로 할게요.
그니까 레트야 뭐하냐? <laughs>
탬탬 도사라는 거.
어?
아, 아 이거 레트님한테 나가지. 이거 레트님 이거 한 장 더, 더 나오면 풀돌인데.
시끄러 너.
<laughs>
그 와중에 여포를 쏴?
아야야야, 풀돌, 풀돌이니까.
아니,
아, 풀돌 좋잖스.
아니 그럼 탬탬이도 타즈나 풀돌 하세요.
<laughs> 아, 죄송, 죄송.
피타산 말고. 아니 이거를 그 와중에 엿보를 쌓고 있네?
죄송, 죄송. 죄송, 죄송. 죄송, 죄송. 죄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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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. 아, 죄송, 죄송. 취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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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.
아 게임을 한번 켜봤어야지.
아이씨. 아니, 어이가.
아니, 너무 늦게 물어봤잖아, 코레트.
그니까, 지 맘대로야.
근데 살짝 마마님이 탬탬버린 억시라는 경향이 없잖아 있긴 하네.
뭔 억실이야!
리얼. 저게 근데 꽤 유서 깊은 힐캠 그루밍이라고 있어. 지들끼리 존나 핥아줘 그냥.
아니, 니들이 헛소리하는 거지!
이게 왜 그루밍임? 진짜 억까하지 마셈.
아니, 지들이 헛소리하는 거.
지들 힐캠 두 명 이상 모이면 지들끼리 핥아주느라고 그냥
맞음.
아, 뭔 소리야.
난리도 아니야 그냥.
아까 그럼 삐부는 제명당한 거야?
뭐래.
나 잠깐 봤는데 삐부는 존나 억까하고 있던데.
아니, 삐, 삐부가, 삐부가 힐캠을 왕따시키는 거임.
아, 그렇구나. 본인이 나간 거구나. 제명당한 게 아니라.
어어어어. 삐, 삐부 요즘에 <laughs> 세 번 연속으로 우리 회의 시간에 안 왔음. <laughs> 아, 우리 한 달에 한 번
거의 회의도 해?
응.
하거든.
세 번 연속이면 세 달 참가 안 한 거 아니냐?
<laughs> 근데 늦게는 왔어. <laughs> 늦게는 왔어.
그건 야, 눈치 있으면 내보내줘라. 야, 눈치 있으면 나가게 해줘라.
그렇다면 나도?
탬탬버린! 빨리 두 자리 더.
참참버린, 참참버린.
어.
<laughs>
참참버린.
아, 나 근데 <laughs>
그냥 웃어. 웃으라고. 웃어! 변명하지 마, 웃어. 웃기면서 해. 그냥. 좀 이따 귀여운 척도 좀 하고.
아, 나 근데 견, 견제당했어. 어, 이거 좀 아쉽네, 이거. 음. <laughs>
누가 당신을 견제해요.
파리는 그 파리는 게임 끝날 때마다 한 번씩 나갔다 와가지고 의상이라도 체인 의체인이라도 하자. 그냥 그냥 그 변신이라도 하자 그냥.
아니, 그냥 다른 팀 의상 입어가지고 헷갈리게.
그 옷장 뒤져가지고 어.
다른 팀
순조로워, 순조로워. 아직, 아직 괜찮아.
한번 기다려야 돼, 이거. Good.
점낸가 보네.
<laughs>
점낸가 보네. 아니 기다리라면서 왜 다음 거를 바로 갔어?
다음 건 갈 수 있을 줄 알았지.
아이, 뒤에서 붙잡는다 이거 조심해.
네.
아우! <laughs>
늑대 한 마리가 나타났어! 아우! 아우!
아, 이거구나.
어? 근데 레트님, 처음 사람 저 이 대 일로 잡은 거 아니었어요? 레트님 영이면 안 되지 않아요? 그럼 뭘 쏘신...
그 처음에 만나자마자 놀라가지고 마우스가 화면이 돌아갔어.
에?
그 사이에 너가 잡은 거야.
어, 분명히... 어, 그렇구나.
어.
그리고 템템을 쏘려고 한 거야?
아.
그리고 마우스를 제, 제대로 돌아놨을 때 내 앞에 누가 있어서 쐈는데 탬탬버린이었어.
<laughs> 그게 나였구나.
어.
우와.
그, 그,
근데 그래도 탬탬버린은 안 쏘긴 했네, 다행히.
어, 어.
아, 쐈는데 안 맞은 거야. <laughs> 어,
과하네.
진짜 가지가지 하네, 씨.
어. 잠깐만.
아니.
이러면은 뭐 한 여덟 개 나오는, 지금 일곱 개째잖아.
나 여기서 만약에 나 티엠 오페라 나오잖아?
그만 나와!
그럼 나 다 모으는 건데?
그만 나와 이제.
배 아파.
어, 레트 화났다. 이러면 하나 더 뜰 듯?
아, 뭔 개소리야 이게.
레트 지금 빡쳤거든요. 이러면 보통 이제 하나 정도는 더 나올 듯? Good good. 아니 저는 안 뽑을랬는데 레트님이 이거 말 뽑으라고 <laughs> 했잖아요.
아, 근데 이렇게 잘 나올 줄은 몰랐지. 말이라도 망하는 거 보고 싶었는데.
아니, 보통 레트가 하라 그러면 대박 나긴 함. <laughs> 무조건.
아니.
레트 말 무조건 들어야 됨. 아 뭐야 도대체 누가 흰색을 안 산 거야?
뭐야 뭐야 누가 누가 흰색을 두 개 안 했냐?
누구야 누구야? <laughs>
그니까, 아.
미안해, 나 꼬질꼬질하지 좀.
씻고
아,
아 아까 씻으러
와야지.
미안해, 미안해.
간다며.
아, 미안해, 미안해.
<laughs>
아, 얼굴만 하얀 거 봐, 저거.
아, 아, 꼬질꼬질.
얼굴만 닦고 왔네.
세수만 했네, 세수만.
아 고양이 세수 에반네.
미안해, 미안해. 근데 이거 오히려 색깔 갈색이 있어서 좀 나은 게 약간 누군지 구분이 되지 않아?
<laughs> 그럼 우리는 구별하지 않아도 된다?
한 명 정도는? 그지? 아니?
우리는 구별 안 할 거야.
본인만 구별되면 오케이, 본인이 주인공이다.
닉네임 뜨기는 한데.
오케이.
아니, 그게 아니라.
오늘 게임 좀 잘하는 사람 있나? 일단 난 아닌 것 같은데. 오늘 물 오른 사람 없나 우리 팀에?
근데 일단 진우는 못하는 게 맞는 게, 아니 내가 집을 들어왔는데 너 여기 왜 들어와?
예, 탬탬님 죄송한데 제가 먼저 들어와 있었어요.
아 뭐해 진짜. 아 내가 먼저 파밍 중인데 진짜 뭐하는 거야?
저기 탬탬님 네가 들어온 거야.
<laughs> 아 진짜 진짜 눈치 없는 거 아니 게임도 못하고 눈치도 없으면 어떡하냐 진짜로.
네가 들어온 거야. 야! 아니야 이거 비디오 또 돌려봐.
<laughs>
네가 들어온 거라고.
진우야. 진우가 탬탬한테 저 소리를 듣다니.
이거 비디오 판독 돌려봐야 될 것 같은데?
근데 오늘은 탬탬이 에이스라서 말해도 돼.
진우야, 너 나가자.
내 말이 맞다잖아. <laughs>
나 이미 쫓겨났어.
맞아.
저희 잔소리 너무 심해서.
뭔 소리야, 나도 이미 나왔는데.
아니,
그때는 같은 팀 또 걸리면 다시 재추첨하나?
아니 그 그냥 우리 그냥 이대로 삼 회차 한 번 더 하면 안 되나?
그런 룰 같은 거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.
그니까 우리 이대로 나가면 안
누구 맘대로.
아, 이대로 가자.
되나?
아, 아 싫어.
이대로 가자.
아, 나 싫어. 아, 싫어. 아, 싫어.
이대로 삼 회차 가면 안 되나?
이대로
너무
아, 싫어.
가자.
좋은데?
아, 싫어. 안 해. 내가, 아, 싫어.
좋은데? 난 좋은데?
아, 절대 안 해. 아, 싫어. 나, 나 노쇼할 거야, 그럼.
아니 그냥 우리 이대로 하고 연습하게.
나, 그럼, 나, 지금 말해.
연습, 연습 시간 줘, 연습 시간.
너 나올 거야? 그럼 나 안 나간다. 이 정도 나갈 거야.
아니, 아니 저 사람, 아니 저 형 단톡방에는 우리 나오냐고 맨날 물어봐.
나 그럼 나, 나, 나 안 나가.
어,
<laughs>
너 나가면 안 나가.
어, 너네 나가? 아, 그럼 나도 나가야지 이러면서.
아니, 너, 너, 너 나오면 적으로 만나자, 꼭.
진짜 겉과 속이 다르다 형. 프리부동하다? 프리부동하다?
어? 같은 팀으로 만나면 노쇼할 거야.
야.
너 그런 줄 알아. 무조건 상대 팀으로 만나자. 응? 죽인다, 내가.
<laughs>
저쪽까지! 아! <laughs>
아니,
내, 내가 말한 부분이야.
저쪽까지 저게!
나 통과했어. 난 통과했어.
아니 봉이 왜 이렇게 길어 미친! 저쪽까지 들어가지! 아니 아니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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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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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해
어, 침착해, 침착해.
아 침착해 이거 너무 어려워! 잠깐만 침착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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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들어가야 돼!
어, 됐다.
아, 안돼!
아, 맛있다.
맛있으신가요?
네. 레트님 감사합니다.
에.
진짜로. 레트님 덕분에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었어요. 레트방, 레트방 채팅창 개웃기네.
근데 나만 배 아픈 게 아니라 솔직히 서포트 앵글이 흥했다 쳐. 근데 마법까지 이렇게 흥한 거는 좀 배 아픈 사람 존나 많을걸?
말이 돼?
근데 저는 진짜 안 할라 그랬어요. 누가 하라 했다? 그건 바로 고레트!
아니 어떻게
레트님이 하라고 저를 부추겨준 덕분에 제가 일천장을 한 번 더 했는데.
일 천장에 천장 포함 아홉 개가 나온 거잖아 말이.
랄랄랄랄랄라.
어? 아 뭐야?
어, 어떻게 파밍?
아 이게 되는구나.
이게 뭔데요?
아, 낙하산 또 필 수 있어가지고.
어, 맞아요.
응.
그 진짜 남 얘기 안 듣는 편이구나.
어?
아!
어.
오.
왜?
어, 뒤집어. 아니, 아니, 아니.
저희 이제 별거 아닌 일에는 소리 안 지르게 하죠.
어, 방금 별일이 아니었어. 진짜 생명의 위협을 느꼈어요.
별일 아니었는데 생명의 위협을 느꼈다는 거 어느 정도가 돼야 별일인 거야 너한테는? 너 되게 무덤덤한 편이구나 사람이.
죽지 않았으니까 그걸로 오케이입니다.
오, 저렇게 무덤덤한 애였구나. 나 되게 감정이 그건 줄 알았는데.
나, 나 담배 좀 가지고 잠깐만. 나 전, 전담 화장실.
아.
아, 탬탬님은 담배 안 피고 오세요?
에?
<laughs> 아니요, 아, 미안, 아, 말하면 안 됐나?
아니, 아니, 진짜 비호감 행동.
아, 이게 방송, 방송 껐을 때, 방송 껐을 때 한 얘기를 했으면 안 됐는데.
아, 진짜 비호감 행동. 아, 뭔 소리야, 진짜.
뭔 또 비호감 멘트 쳤냐 너?
아니, 힘들, 아니, 저번에 또
아.
아니 돌아오자 그냥.
힘들다고 담배 핀다고 하시길래.
와, 진짜 비호감 행동, 와.
어 그거 위 에프 한 번 더 눌러야 됨.
오, 여기 있다. 윙.
위에 올라가서. 위에 올라가서.
<laughs> 아니 미친.
내가 아까 저거 타다가 떨어질 뻔했는데.
아니, 아, 탬탬버린도 안 한 낙사를
와, 근데 이거 바로 낙하산 펴지지 않냐? 너 뭐하냐?
피고 다시 접었는데?
아, 진짜 실화냐? 개못하네.
얘 일부러 접은 것 같은데?
아니 F 한 번 더 누르라길래 눌렀는데 갑자기 낙하하더니 그 상태에서 다시 줄 잡아야 된다 생각해서 F 눌렀는데 낙하산이 접혔어. 씨.
어, 죽었는데.
아, 진짜 뭐하냐, 진우야.
아이 올라가서라고 말했는데 아이.
어, 살았다.
한국인 말은 끝까지 들으셔야죠.
어.
<laughs>
F 연타하다 죽었어?
어, 누구야, 누구야? 우리 여기 짱 많아.
파란색이다! 아니다! 자주색이다!
아, 아, 아. 아! 잘못 점프. 아이씨.
아니 아프리카로 통과해서 죽어버리다니.
이거 뭐야?
<laughs> 이걸 sweet하다고 해야 되나 어떡해.
미안해. 나 자살해버렸어. 왜?
아.